자, 겁재. 겁재는 오행은 같고 음양이 다른 것. 그러면은 차보살님은 수날 태어났어요. 수에는 임자수와 계해수가 있어요. 그러면 오행은 같은 수예요. 임자수나 계해수나 같은 수예요, 오행은. 그러나 임수가 계수를 만났어요. 그럼 겁재예요. 오행은 같지만 음양이 다른 거예요. 그럼 뭐 계수날 태어난 사람은 임수를 만나면은 이게 겁재예요. 오행은 같으나 음양이 다른 것. 그럼 만약에 목날 태어났다. 갑인목과 을묘목이 있는데 갑목이 을묘목을 만나면은 겁재, 을묘목이 갑인목을 만나면은 겁재. 화날 태어난 사람은 병오화와 정사화가 있는데 병화가 정화를 만나면은 겁재, 정화가 병화를 만나도 겁재. 그 다음에 토가 있는데 토에는 무진, 무술, 토가 있어요. 양의 토. 그 다음에 기축, 기미, 음의 토가 있어요. 그러면은 무토, 진토, 무토, 술토가 기토, 축토, 미토를 만나면은 겁재. 또 기축미토가 무, 진, 무술토를 만나면은 겁재. 오행은 같으나 음양이 다르다. 그 다음에 금에는 경신금 양의 금과 신유금 음의 금이 있는데 같은 오행 금이에요. 그런데 경신금이 신유금을 만나면은 겁재. 그러니까 경금이 신금을 만나거나 경금이 유금을 만나면 겁재. 신금이 신금을 만나거나 신금이 유금을 만나면 겁재. 그 다음에 신유금이 경신금을 만나면은 겁재. 겁재란 뜻은 겁탈할 겁자예요. 겁탈한다. 겁다 빼앗는다. 재물, 재물제자, 재물을 겁탈한다 그런 뜻이에요. 그럼 내 사주에 겁재가 있는 사람들은 언제든지 나의 재물을 빼앗길 수가 있다. 이제 겁재는 육친적으로는 겁재는 형제, 그 다음에 자매, 시부모, 시부니까 시아버지, 그 다음에 시숙백부, 그러니까 남편의 큰아버지나 작은아버지, 시숙백부, 그 다음에 동서, 동서는 나의 형제들의 부인들, 그 다음에 남편의 첩, 이게 겁재예요. 다음에는 이제 식신과 상관. 자, 상관.
상관이란 관을 상처낸다는 뜻이 있어요. 관을 상처낸다. 그래서 상관 있는 사람들이 관과 인수가 없으면은 법을 어기고 사기를 치고 이렇게. 상관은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상관이에요. 상관은 내가 생해주는 것. 양이 음을 생해주는 것, 음이 양을 생해주는 것. 그 다음에 식신. 식신은 양이 양을 생해주는 것, 음이 음을 생해주는 것. 그래서 상관은 차부살림 같은 경우에는 수날 태어났죠. 수에는 임자수, 계해수가 있어요. 수생목, 내가 생해주는 건 목이에요. 목에는 양의 목, 갑인목과 음의 목인 을묘목이 있어요. 자, 상관은 양수, 음수, 양목, 음목. 상관은 양이 음을 생해주는 것. 양수가 음수를 수생목 해주는 것, 상관. 그 다음에 음의 수가 양의 수를 수생목 해주는 거에 상관. 자, 그 다음에 식신은 자, 수날 태어난 사람이 <laughs> 임자수와 계해수가 있는데 수생목, 목을 생해줘요. 양의 목인 갑인목과 음의 목인 을묘목이 있는데, 양의 수가 음의 목을 수생목 해주는 거를 식신, 음의 수가 양의 목을 수생목 해주는 거를 식신. 그래서 양의 수가 음의 목을 수생목 해주는 거를 상관, 음의 수가 양의 목을 수생목 해주는 거는 식신, 음의 수가 양의 목을 <laughs> 수생목 해주는 거는 식신. 자, 그러면은 자, 육친으로 들어가면은 내가 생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생해주는 거니까 나의 자식도 될 수가 있고, 내가 막 돌아다니는 나의 활동 무대, 그게 다 식신 상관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나의 에너지가 나가는 것이에요. 그러면 상관은 육친으로는 자손, 그러니까 아들과 딸이죠. 그 다음에 시누이, 그 다음에 남편, 아니 남편의 조카, 남편의 조카니까 남편 형제들의 자녀들, 생질이라고 하죠. 생질, 생질이고 여자 조카는 생질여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조모, 조모는 할머니예요. 할머니. 다음에 식신은 자손, 아들과 딸. 그 다음에 시누이, 남편의 조카, 그 다음에 할머니. 식신과 상관은 나의 자녀들, 우리 할머니, 남편의 형제들의 자녀들, 이렇게 해서 식신과 상관을 마치고, 그 다음에 이제 관, 관에는 정관이 있어요. 정관은 나를 극하고 들어오는 거예요. 양이 음을 극하고 들어오는 것. 그 다음에 음이 양을 극하고 들어오는 것. 그 다음에 편관이 있어요. 편관은 양이 양을 극하고 들어오는 것. 음이 음을 극하고 들어오는 것. 자, 그림으로 그리면은, 자, 수날 태어났어요. 수에는 임자수가 있고 음의 수인 계해수가 있어요. 수를 극하고 들어오는 건 토예요. 토극수. 토에는 양의 토인 무신토와 무술토가 있어요. 음의 토는 기축토와 기미토가 있어요. 양의 수, 음의 수, 양의 토, 음의 토. 자, 나를 극하고 들어오는 것. 정관은 양이 음을 극하고 들어오는 것. 양이 음을 극하고 들어오는 걸 정관. 음이 양을 극하고 들어오는 것. 음이 양을 극하고 들어오는 것. 정관. 다음에 편관은 수, 임자수와 계해수가 있는데 수를 극하는 거는 토이고 무진토와 무술토가 있는데, 그 다음에 음의 토는 기축토와 기미토가 있어요. 자, 편관은 양이 양을 극하고 들어오는 것, 양이 양을 토극수 극하고 들어오는 것, 음이 음을 극하고 들어오는 것, 음토가 음수를 토극수하고 들어오는 것, 편관. 여자한테 정관은 남편, 나의 결혼한 남편이에요. 편관은 애인이에요. 애인. 그래서 자, 육친적으로 따져보면은 정관은 부군이니까 뭐예요? 남편이겠죠. 그 다음에 시형제, 시동생이나 시아주버니나, 그 다음에 아들의 첩, 그 다음에 정부. 정부는 나하고 정을 통하는 남자예요. 애인이에요, 애인. 그 다음에 자부. 자부는 나의 자식의 마누라예요. 그래서 며느리. 그 다음에 편관은 편부. 편부는 나의 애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애인.
그 다음에 정부, 정부도 역시 애인. 편부는 본 남편이 아니고 이제 <coughs> 몰래 만나는 애인일 수 있고, 나랑 동거하는 동거인일 수가 있고, 그런 남자. 그 다음에 시형제, 그 다음에 자부, 자부는 며느리, 그 다음에 아들의 첩. 이렇게 해서 정관과 정재로 나뉘어요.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재성. 재성에는 정재가 있고 편재가 있어요. 재성은 내가 극하는 거예요. 내가 극하는 거. 양이 음을 극하는 것. 음이 양을 극하는 것. 그 다음에 편재는 양이 양을 극하는 것. 음이 음을 극하는 것. 그림으로 그리면은, 자, 수날 태어났어요. 수에는 양수인 임자수와 음수인 계해수가 있어요. 수가 극하는 거는 수극화, 물로 불을 꺼버리죠. 수극화. 화에는 양의 화인 병화와 음의 화인 정사화가 있어요.
수극화, 물로 불을 꺼버리는 거예요. 양이 음을 극하는 것, 양이 음을 극하는 것 정재, 음이 양을 극하는 것, 음이 양을 극하는 것 수극화, 수극화 정재. 자, 다음에 편재를 그림으로 그리면은 수, 임자수와 계해수가 있는데 수극화, 병오화와 정사화가 있는데 양이 양을 극하는 것, 양이 양을 극하는 것 편재, 음이 음을 극하는 것, 계해수가 정사화를 극하는 것, 음이 음을 극하는 것 편재. 그래서 양의 물이 음의 불을 극하는 것을 정재, 음의 물이 양의 불을 극하는 것을 정재, 양의 물이 양의 불을 극하는 것을 편재, 음의 물이 음의 불을 극하는 것을 편재. 자, 육친적으로 따져보면은 정재는 편시모, 그러니까 시어머니인데 남편을 낳은 시어머니가 아니라 남편의 새어머니, 편시어모. 그 다음에 숙부, 숙부는 삼촌이에요, 삼촌. 그 다음에 백부, 백부는 큰아버지. 그 다음에 외손자. 그 다음에 오빠의 첩.
이렇게 정재예요. 자, 편재는 부친, 나의 아버지. 그 다음에 시모, 시모는 시어머니. 그 다음에